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헤드 맞았나봐요.
Oh my god. 이러고 있네.
랩토라 시스템 가동.
아이고.
상대 원탱이에요.
지점 확보 중.
아, 우리 이- 아나님 죽으셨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고, 빨리 죽을걸.
이거 안 돼요. 다음 거 먹혀.
이거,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어, 맥클 좀 쏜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얘네 정리하러 온다. 상대 라인 자는 중.
목표물 제거. 치유가 필요합니다. 지점 확보 중.
위로 뺐어요, 얘네. 다행이네.
아, 랩토라 시스템 가동.
트레 나옴. 트레 방 안에 들어가. 상대 망치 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신하님 뒤에.
트레 대피. 트레 저희 뒤에 걸고.
그래, 잡았어요.
아니, 못 잡았어요. 아직 뒤에 있어요. 역행은 없어요. 라인.
아이고, 기다렸다 갈게요, 신하님.
화물의 라인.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돌았는데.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이고, 방벽을 잘못 쳤다. 이거 라인 궁 있을 거예요.
상대 힐러, 힐러 다 없는데 이거
렙토라 시스템
네, 싸, 싸울래.
화물 못 가게 해봐요.
저 부착 죽었어요, 자리야. 트레, 트레, 뭐야. 화물 쪽으로.
트레를 제가 잡을까요?
어, 맥크리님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이고.
아이고. 라인 망치에 다 물었다. 나이스. 자리야 가는 중. 트레 역행 빠지고. 정면에 아나. 아나 한 대. 아나 빠져요. 뭐야. 저 방벽 없어요. 트레 역행.
제거 완료.
저 맥크리 있다. 왼쪽에 솔져 있어요. 화물의 라인. 저 방벽 없어요. 방벽 이 초. 그쪽으로 라인 가요. 라인 개피. 라인 컷. 아이고. 트레 또 오른쪽. 솔저까지.
올려드리.
진짜 솔저는 빠지고 트레는 뒤로 돌았어요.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트레 반피 빠짐. 저 방벽 없어요 이제. 아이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고. 트레 화물. 화물 백도.
석양치.
트레 빠졌어요. 저 앞에 계신 분 누구야?
렙토라 시스템 가동.
할 수 있나? 저 공원. 정면에 아나, 아나랑 로드호그.
신하님 저 뒤에 있어요.
로드 그래 빠지고.
궁극기가 준비됐.
호아!
계속 밀어붙여요.
어디 있어요? 솔저 어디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뒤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지점 확보 중.
아, 나 파라님 살렸구나. 죽으신 줄 알았어. 방벽 드리긴 했는데.
더 강해졌습니다.
상대 아나 솔저공 빠졌고.
공격력 증폭.
저기 루시우에서 젠야타 바꾼 지 얼마 안 됐죠. 초월은 아직 안 되겠네.
우리 맥크리 석양각 들어가. 아이고.
아, 저 못 따라오셨구나. 아, 이게 마이크가 없어서 브리핑이 안 되니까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화물에 로드. 로드 그랩 빠지고.
전선에 복귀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감사드립니다.
아, 꼈어. 먹고 밀렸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아, 원투임이긴 한데 화력이 세다. 아이고. 트랙 에피, 역행 빠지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건물에 로드호그 혼자인데.
나이스. 여기 로드, 로드. 화물에 로드. 로드 개피, 로드 컷. 저 방벽 없어요, 주는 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개피.
아, 뭐야, 못 잡았어?
네, 술탄 때문에 사는 것 같은데. 잡았어요, 잡. 근데 제가 죽을 것 같아요, 이제. 다 갇힌 것 같아요.
제가
육십 초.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저 갇혔거든, 지금.
아,
아, 호응이 안 되는구나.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내 마음이야.
남은 시간 삼십 초.
희나님 있어요?
거의 다 공격받고 있어.
끝나면 바로 갈게요.
어, 녹았다. 저 비비는 걸로 막,
정의가 빗발친다.
막 하도 되겠다.
강화.
상대 초월.
제가 곁에 있어요.
트랙 에피. 역행 빠지. 솔저, 솔저 컷.
타오릅니다. 계속 밀어붙여요.
싹 다 컷.
일 종료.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친창은 남는데 제가 소셜 렉 때문에 친추가 와도 못 받아요.
음.
이거 잘해야 되는 분 없나?
이렇게 해도 돼요.
어... 자리야는 없어지려나? 그냥 윈스턴 말고 디바를 할까요, 차라리?
네네네. 윈스턴 하시면 자리 없이 너무 살기 힘드실 텐데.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지점 확보 중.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이러면 자리야 할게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보진 않아.
윈스턴님, 정면에 있는 라인하르트 말고요.
공격력 증폭.
깊게 뛰어서 아나나 맥크리 봐주세요.
지원 감사드립니다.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님 죽는 사이에 제가 다 잡을 거니까.
비켜라!
완수하자.
뭐 안 죽을 수도 있는데.
오, 사,
라인하르트한테 뛰지 마시고요. 깊게 아나랑 맥크리한테 뛰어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얘네 전진 수비인데. 어이구? 얘네 아까랑 조합 비슷한데.
아, 렙토라 시스템 가동.
나이스.
맥크리 땄어요. 이거 가요.
크리컷. 저 방벽, 방벽.
갈게요, 시나님 저.
거점을 점령하는 중입니다.
저희 윈스턴 지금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
오른쪽에 자리야 혼자.
아주 잘했어요.
트래커. 메르시 컷. 라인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거점을 지점 확보 중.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적이 저 공격해요. 강해졌어.
맥크리 어딨어?
어디 있는데요, 맥크리?
맥, 모르겠어요. 일단, 트레는 뒤. 아, 맥크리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어, 거기 있어요. 나이스. 저 화물 옮길게요. 뒤에 트레 있어 있어요. 저희 뒤에.
예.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자, 나이스 메르시. 아이고, 우리 몰라 이거. 일단 이거 화물 안 옮기고 제가 힐러라 이거.
지점 확보 중.
그냥 이거 트레이서 무시하고 바로 가요. 에, 트레이서 무시하고 가요. 무시하고 가요. 무시하고 가요. 일단 저희 모이고 있어요. 트레이서 무시하고. 오른쪽 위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망치 일 인 망치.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뒤에. 라인도 개피.
시스템 효율 최대.
화물에 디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뭐야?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이고.
부활이 되나?
하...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아, 이거 메르시를 내가 불렀어야 됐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
디바 보는 중. 디바 개피. 상대 메르시 궁 없어요, 아직. 아나 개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메르시 뽕 받았어요. 라인 개피. 어, 나 제압. 라인 컷. 메르시 보는 중.
반가워요.
메르시 컷. 이거 뒤에 총 하나 살아있는 것 같아. 총 하나 컷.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지점 확보 중.
맥크리 반피. 힐, 나이스.
화물 좀.
네, 화물 쪽에 트레이서 있어요. 트레이서 이 층.
지원 감사합니다.
이거 화물 이 층.
궁극기가 준비됐어.
뭐야, 이거.
잘
맥크리 개피요.
방벽 없어요. 디바 반피 같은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라인 짤.
영웅은 죽지 않아.
서, 서장.
석양 끝났어요?
아니요, 아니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이제 끝났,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저 스나한테 할게요, 스나님. 아.
치유가 필요합니다. 지점 확보 중. 강해졌습니다.
맥크리 컷.
정의가 빗발친다.
방벽 들었어요.
화물을 확보했다.
그, 여기 이 층에 디바. 아니다, 낙하 있네. 왼쪽에, 오른쪽에 맥크리.
최종 점수 삼 대 이. 승리. 최고의 플레이.
오, 예쁘다, 이거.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오메.